Behind closed doors, I'm a fool for your love.
안녕하세요, 쯔입니다. 서핑을 사랑하시는 NOZRIDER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름이 다가와서 그런지 서핑에 대한 관심이 점점 더 많아진 것 같아요. 해변에 나가보면 서핑 강습을 받으신 분들도 많이 보이고 제 NOZRIDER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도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서핑에 가지는 관심이 점점 더 높아지는 만큼 제가 가진 정보를 더 드리기 위해서 테이크오프 2탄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지난 테이크오프 1편에서는 테이크오프를 어떻게 하는가에 대해서 보다 중점적으로 다루어 보았다면 이번 2편에서는 어떻게 테이크오프를 잘할까에 대한 이야기를 담아보았습니다. 초보자들이 흔히 하는 실수와 그에 대한 대처 방법들에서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요. 사실 이외에도 체크리스트와 연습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린다고 1편에서 잠깐 언급을 했었어요. 근데 그 모든 내용을 담으려고 하니까 2편의 분량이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편에서는 제가 실수와 그 대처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중점적으로 다뤄보고 나머지 체크리스트와 연습하시는 방법들에 대해서는 다시 다른 편을 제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하면서 느낀 건데 저에게 약간의 설명충의 기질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보다 상세히 설명드리기 위해서 그 원리들과 그리고 연습하실 때 필요한 팁들을 계속 추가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분량이 상당히 길어졌어요. 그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성껏 영상을 만들어 봤으니까 꼭 재밌게 시청해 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서핑의 정석 테이크오프 편 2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쯔와 함께 Let's go! 안녕하세요, 쯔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께 takeoff를 어떻게 하면 잘할까에 대해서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보드와 함께 실내 세팅을 해봤습니다. 중점적으로 저는 푸시업과 takeoff에 관련된 실수와 그 대처 방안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물론 그 이전에 보드에 잘 엎드리는 것부터 잘 해야 하지만 제가 올려드린 서핑의 정석 paddling 편에 제가 상세히 잘 설명을 해놓았으니까 보드의 올바른 위치에 엎드린 것은 paddling 편을 참고해 주세요. 이번 편에서는 제가 푸시업과 takeoff에 좀 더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푸시업 할 때 손의 위치가 많이 중요합니다. 올바른 손의 위치는 내 명치 부근에 몸통에 바짝 붙여서 푸시업을 하실 때 손을 위치시켜 주는 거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드의 중심 부분에 엎드린 자세로 푸시업을 할 때 손의 위치가 내 몸통에 바짝 붙여서 명치 부분에 있는 손의 위치와 반대로 내가 몸통의 앞쪽을 들고 푸시업을 하는 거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그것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드와 내 몸통 사이의 공간이 확연하게 차이가 나게 됩니다. 보드와 내 몸통 사이의 공간이 넓게 확보가 돼야지 내 발이 쉽게 올라올 수 있게 돼요. 반면에 내 손의 위치가 잘못되어서 공간이 줄어들게 되면은 다리가 나오기가 힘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초보자분들 중에 레일을 많이 잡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레일을 잡으면은 몸통과 보드 사이의 공간이 줄어드는 것 뿐만 아니라 내가 보드 센터 사이로 손이 좌우로 넓게 몸통과 떨어지게 돼요. 그렇게 됐을 때 내가 한쪽으로 체중이 기울게 되면 보드가 쉽게 롤링이 되는 현상이 발생이 돼요. 그래서 최대한 내 몸통 쪽으로 붙여서 푸시업을 해주신 걸 익혀주세요. 자, 다음으로 두 번째, 푸시업 할 때 팔을 덜 피는 경우입니다. 자, 보드에 엎드린 상태에서 푸시업을 할 때 내가 팔을 이렇게 쭉 피는 것과 덜 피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보드와 내 몸통 사이의 공간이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리고 처음에 배우신 분들이 팔을 쭉 피지 않는 이유가 오히려 이렇게 쭉 피는 게 힘들 것 같다 그러세요. 근데 한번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팔을 구부리고 버티고 있는 상태가 몸에 힘이 더 들어갑니다. 차라리 내가 체중을 팔에 양손에 편안하게 실어준 상태로 쭉 피고 있는 게 더 편안한 상태가 돼요. 그래야지 내가 다음에 푸시업에서 테이크오프로 이어진 자세가 좀 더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 연습하실 때 팔을 구부리지 마시고 억지로 버티지 마시고 팔을 쭉 핀 상태에서 푸시업 하는 거를 연습해 보세요. 자, 여러분들께 세 번째로 알려드릴 것은 시선입니다. 푸시업이나 테이크오프 등 서핑하는 모든 단계에서 사실 시선은 중요합니다. 푸시업 단계에서 시선이 중요한 이유를 제가 보드 위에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푸시업이 제대로 된 상황에서 내가 만약에 시선이 아래로 향하고 있다면은 이렇게 머리가 아래로 향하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앞발이 나올 때 머리가 발을 막는 형상을 띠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발이 앞으로 더 나오기가 힘들어져요. 반면에 내 시선을 앞으로 보고 있다면은 앞발이 나오기 더 쉬워지는 거죠. 이렇기 때문에 푸시업 단계에서 시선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시선을 아래 두게 되면은 앞을 보고 있는 것보다 체중이 앞쪽으로 쏠리게 돼서 파도에 컬이 서는 경우에는 nose diving을 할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시선을 앞에 두고 푸시업과 takeoff를 연습해 보세요. 만약 내가 아래를 자주 본다 하신 분들은 내 앞쪽보다 살짝 높은 곳을 딱 지정해 놓고 푸시업과 takeoff를 계속 연습해 보도록 하세요. 단 한순간도 그곳을 놓치지 말고요. 자, 네 번째로 푸시업에서 takeoff로 넘어가는 순간에 자주 하는 실수입니다. 푸시업 자세를 확실하게 취하지 않고 takeoff로 넘어가는 동작인데요. 팔을 피는 동시에 내가 takeoff로 연결하는 동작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급작스럽게 내가 발을 위치하면서 잘못 디디는 경우가 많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무게중심이 갑자기 바뀌면서 내가 적응하지 못하고 보드에 그대로 넘어지는 경우가 많이 발생해요. 푸시업 단계에서 확실하게 내가 체중을 실어주고 내 보드와 내 몸에 여유를 찾아놓고 테이크오프를 하는 것과 이렇게 테이크오프를 하는 것과 푸시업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발의 위치라던가 아니면은 이렇게 급작스럽게 보드에 체중이 실어지게 되겠죠. 그러면 물 위에 떠 있는 보드에서는 롤링이 생길 거고 그 롤링에 의해서 넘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항상 연습하실 때 푸시업을 확실하게 해주셔서 내 보드가 안정되고 내가 여유를 찾은 다음에 takeoff를 천천히 연습해 보세요. 혹시 이렇게 하실 때 내 앞발이 잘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나중에 또 계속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말고 계속 쫓아와 주세요. 다섯 번째 실수로 푸시업 동작에서 takeoff로 넘어갈 때 올바르게 일어서는 게 아니라 무릎을 꿇게 되는 경우입니다. 땅에서 연습할 때는 제대로 연습했지만 막상 물에 들어가서 할 때는 물결에 출렁이게 되고 물에 빠질까 하는 두려움 때문에 제대로 못 일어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 보통 무릎을 꿇게 되는데요. 그렇게 무릎을 꿇게 되면은 오히려 더 일어나기가 어려워집니다. 물 위에 떠 있는 보드는 내 체중이 어디에 실리냐에 따라서 아주 민감하게 반응하게 돼요. 그래서 내가 무릎 꿇은 상태에서 일어나려고 몸을 좌우나 앞뒤로 움직이게 되는 경우에는 보드가 그에 맞춰서 움직이게 되고, 움직이는 보드에서는 내가 더 일어나기 어려워지게 되는 겁니다. 내가 어렵겠지만 땅에서 연습하신 대로 물에서도 하시도록 몇 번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 물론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렇지만 빠지면서 계속 연습을 해보시다 보면은 물에서 하는 것도 적응이 되실 거고, 그렇게 되면은 점점 takeoff에 익숙해지게 됩니다. 자신감 있게 물에서도 땅에서 연습하신 것처럼 연습을 해보세요. 분명히 좋아질 겁니다. 자, 여섯 번째로 알려드릴 실수는 takeoff를 했을 때 발의 위치입니다. 발의 위치는 앞뒤, 좌우로 매우 중요하게 되는데요. 우선 앞뒤에 관한 설명을 드릴게요. takeoff를 했을 때 앞발이 내 명치가 있던 부분까지 와주는 게 좋아요. 그 이유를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우선 우리가 보드에 엎드리는 위치가 보드의 가장 넓은 부분, 롱보드는 중앙 부분이 그 부분입니다. 그 보드의 중앙 부분에 내 체중의 중심이 되는 이 명치 아랫부분을 놓고 엎드리게 돼요. 그리고 우리가 푸시업을 할 때도 이 부분에 내 상체의 무게의 힘을 자연스럽게 실어주게 됩니다. 그래야지 보드가 최대한 안정화가 되겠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그럼 takeoff를 했을 때 내가 만약에 다른 지점에 이런 식으로 무게가 가게 된다면은 보드의 무게중심이 갑자기 뒤로 쏠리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라이딩을 하게 되면은 보드가 속도를 계속 잃고 파도가 그냥 꿀렁 지나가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takeoff를 할 때 내 체중이 실려있는 그 부분까지 앞발을 끌어올려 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내 발이 체중을 실어주고 있을 때 안정적으로 라이딩이 가능하게 됩니다. 또 발 위치가 stringer에 이렇게 위치하는 게 아니라 stringer 주변에 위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앞발이나 뒷발에 주로 자주 나오는 현상인데요. 뒷발은 의식적으로 고치려고 하면은 이제 금방 자리를 다시 잡게 돼요. 그런데 앞발이 stringer에 잘 못 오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takeoff를 하면서 발을 끌고 오다가 이렇게 멈춰서 stringer에 못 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레귤러는 왼발이 stringer 왼쪽에 위치하고 반대로 goofy는 올라오다가 오른발이 stringer 오른쪽에 위치하는 경우가 많죠. 이렇게 stringer 중심에 발에 위치하지 않으면은 보드가 좌우로 흔들려서 균형을 잃고 넘어지는 경우가 많거나 보드가 원치 않은 방향으로 계속 돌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왼쪽으로 좀 디디게 되면은 보드가 왼쪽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나는 턴도 배우지 않았는데 턴을 할 줄 아네? 서핑 신동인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직진을 해야 되는데 직진이 안 되는 것도 어딘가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테이크오프 연습하실 때는 직진 라이딩을 할 수 있도록 계속 신경을 써주세요. 물론 앞발, 뒷발 모두 stringer에 올라오는 것을 신경 써서 테이크오프 연습을 해보세요. 이렇게 푸시업에서 takeoff로 올라오실 때 앞발의 위치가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교정하기 위해서 연습하신 요령을 제가 좀 더 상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자, 푸시업 단계로 다시 돌아갈게요. 푸시업 상태에서 앞발이 내가 제대로 이제 보드의 앞뒤나 좌우로 잘 안 오시는 경우에는 앞 무릎으로 턱을 친다는 느낌으로 확 한번 끌어당겨 주세요. 제가 뒷발은 가만히 있고 앞발만 한번 끌어 볼게요. 자, 턱을 찬다는 느낌으로 확 당겨 주시면은 기본적으로 내 명치 있는 부분까지 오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을 본 상태에서 내 턱을 찬다는 느낌으로 앞발을 차주시면 돼요. 여기서 뒷발을 가볍게 같이 띄워주시게 되면 되죠. 이렇게 되면은 내가 발이 앞으로 위치할 수 있도록 도와줄 뿐만 아니라 stringer의 발의 위치가 센터에 올 수 있도록 도와주게 돼요. 무릎이 내 턱을 치려고 하면서 같이 돌아오게 되기 때문에 보드의 stringer에 내 앞발이 위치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게 됩니다. 혹시 이렇게 연습을 하는데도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너무 하체만 쓰시려고 하는 거예요. 사실 takeoff는 내가 하체만을 이용해서 올라오는 게 아니라 내 상체와 이 복근, 코어 근육들이 함께 당겨주는 힘도 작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 무릎으로 턱을 찬다는 느낌과 함께 상체와 코어 근육을 이용해서 하체를 힘껏 당겨준다는 느낌으로 같이 연습을 해보세요. 그렇게 되면은 제가 설명드린 대로 발 위치가 올바른 위치에 올 수 있도록 연습이 될 겁니다. 일곱 번째로는 발의 각도입니다. takeoff를 했을 때 초보자들에게 좋은 발의 각도는 앞발은 stringer 기준으로 45도, 뒷발은 90도를 위치하는 거예요. 자, 앞발은 45도, 뒷발은 90도 이렇게 유지를 하는 건데 무슨 발의 각도까지 이렇게 중요하냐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발의 각도가 앞발이 만약에 stringer와 나란하게 놓는데 처음에는 이제 stringer에 잘 못 놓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내가 살짝 왼쪽에 놓게 되면 그대로 그 체중이 다 실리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한쪽으로 잘못 밟게 되면은 그쪽으로 체중이 다 실리게 돼요. 반면에 우리가 45도로 앞발을 했을 때 살짝 옆을 밟더라도 무게중심을 보정해 줄 수 있는 효과가 있어요. 그러면은 발을 뒷발과 마찬가지로 90도로 하면 안 되냐? 근데 이게 90도로 하게 되면은 내 몸이 옆면을 바라보게 돼요. 이렇게 되면은 내가 서핑을 할 때 중심을 잡기도 더 어려워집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몸통을 앞으로 향하고 있을 때 보드 위에서 밸런스를 잡기가 더 쉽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내가 옆으로 해놓고 중심을 움직이는 보드 위에서 중심을 잡는 것과 내 몸을 앞으로 놨을 때 중심을 잡는 것은 우리가 몸이 앞을 봤을 때 중심을 잡기가 더 쉽습니다. 그리고 뒷발은 이제 90도를 얘기하는데 만약 이 발이 더 벌어지게 된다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쩍벌이 돼요. 쩍벌이 되면은 이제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 경향이 강해지죠. 그렇게 되면 반대로 이제 그 무게를 보완하기 위해서 머리는 앞으로 쏠리게 되고, 그렇게 되면 상체도 많이 구부러지게 되고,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쉽게 반동을 얻게 되면은 앞이나 뒤로 빠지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들에게는 앞발 45도, 뒷발 90도를 가장 추천합니다. 여러분들도 stringer를 기준으로 발의 각도를 신경 써보면서 테이크오프 연습을 해보세요. 여덟 번째는 테이크오프 자세에서 일어나는 순간에 많이 발생하는 실수입니다. takeoff를 해서 일어날 때 우리가 뒤꿈치로 일어나거나 혹은 앞으로 기울이면서 일어나게 되는 경우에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보드가 한쪽으로 기울게 되면서 바로 일어나면서 넘어지는 경우가 많이 발생해요.
특히 헬스를 많이 하신 분들이 스쿼트 자세에서 일어날 때 발 뒤꿈치에 중점적으로 체중을 실어주면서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런 분들이 테이크오프에서 일어날 때 주로 뒤로 힘을 주기 때문에 일어나면서 바로 뒤로 넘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테이크오프에서 일어나는 동작을 할 때도 뒤꿈치나 앞에 체중을 실어주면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바로 stringer 기준으로 중점을 두고 아래에서 위로만 체중을 분산시키면서 천천히 일어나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나 일어나면서 앞이나 뒤로 넘어지시는 분들은 요거를 한번 점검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혹시 발의 뒤꿈치나 앞으로 체중을 실으면서 일어나고 있지 않은가 말입니다. 아홉 번째로 알아볼 실수는 무릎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제가 takeoff를 설명할 때도 무릎은 몇 번을 강조했었어요. 특히 일어나실 때 확 일어나셔서 무릎이 펴지는 순간에 넘어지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푸시업에서 takeoff를 하신 다음에 일어나는 순간에 무릎을 피게 되면은 보드가 물결에 의해서 출렁출렁 되는 충격을 흡수하지 못하고 내가 밸런스를 잃고 넘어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항상 무릎을 구부린 자세를 유지하도록 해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보드가 파도면에 움직인 것을 이 무릎이 충격을 다 흡수해주면서 밸런스를 잘 잡고 서핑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반면에 무릎을 피게 되면은 내가 중심을 잃고 넘어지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항상 takeoff에서 일어나실 때 천천히 일어나시면서 무릎이 구부린 상태에서 멈춰주세요. 무릎을 쫙 펴지 말고 구부린 상태에서 멈추셔야 합니다. 그리고 특히 많은 분들이 나 무릎 많이 구부렸어 하신 분들 많아요. 근데 실제로 보시면은 무릎 많이 안 구부린 경우 많습니다. 실제로 어떻게 파악을 할 수 있냐면은 내가 무릎을 이렇게 보드 위에서 튕겨주세요. 땅에서 하셔도 좋아요. 이렇게 튕겨 봤을 때 무릎이 이렇게 구부러진 상태로 있어야 합니다. 내가 요만큼 구부려 놓고 충격을 제대로 흡수할 수가 없겠죠. 항상 무릎을 충분히 구부린 상태에서 이 충격을 잘 흡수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열 번째로는 무게 중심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takeoff를 했을 때 앞발이 보드의 중심에 위치하도록 takeoff를 한다 했었어요. 초보자들에게 좋은 takeoff는 앞발이 보드 중심에 오도록 하는 것인데, 이렇게 앞발이 중심으로 와 있는 상황에서 내가 만약에 무게 중심이 이렇게 뒤로 가 있게 된다면은 보드의 노즈가 들리면서 제대로 나아가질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체중을 앞다리에 약 6대4 혹은 7대3 정도로 실어 주셔야지 보드가 안정적으로 라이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takeoff를 연습하실 때 항상 앞다리 중심으로 내 체중을 조금 더 실어 주신다 생각하고 연습을 해보세요. 11번째로는 상체를 숙이는 동작인데요. 이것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보드에서 takeoff를 하신 다음에 몸이 앞쪽을 보고 라이딩하는 게 좋다고 얘기했었어요. 근데 옆을 보시면서 특히 상체까지 이렇게 숙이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있어요. 몸의 그 밸런스를 잡기 위해서 무게중심을 낮추는 과정에서 내가 하체를 이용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상체를 이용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게 되면은 머리는 앞으로 나오고 엉덩이는 뒤로 빠진 자세가 돼요. 그럼 stringer 기준으로 내 머리와 몸통이 좌우로 나뉘게 되죠. 그래서 무게중심은 낮아져서 내가 중심이 잘 잡힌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쉽게 보드가 흔들릴 때 내 몸이 한쪽으로 치우쳐서 빠지게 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해요. 그리고 서핑은 배우면 배울수록 하체를 많이 쓰게 돼요. 처음부터 이렇게 하체를 쓰는 습관을 잘 들이지 않고 상체를 숙이는 습관을 들이게 되면은 나중에 서핑을 배우실 때 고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무릎을 구부리고 상체는 최대한 펴주도록 하시면서 테이크오프를 연습해 보세요. 12번째로는 시선입니다. 우리가 서핑을 하다 보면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가 보는 곳으로 보드가 간다. 예, 맞습니다. 우리가 시선을 한쪽으로 두게 되면은 우리 몸이 자동적으로 반응을 하게 돼요. 제가 한번 서서 보여드릴게요. 예, 보드에 있다 가정을 해보고 시선을 줘보겠습니다. 내 시선이 아래로 떨어져 있게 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상체가 앞으로 기울고 머리는 앞으로 쏠리게 돼요. 그렇게 되면 과하게 앞쪽으로 체중이 실리는 경우가 있죠. 평평한 거품 파도를 탄다던가 하는 경우에는 큰 문제가 없어요. 그렇지만 파도에 컬이 서게 되는 경우에는 내 노즈가 그대로 수면 밑으로 박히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노즈 다이빙을 하시게 되는 거죠. 이처럼 시선 하나로 몸이 반응을 하게 되고 그에 따라서 보드도 같이 반응을 하게 되는 거예요. 더군다나 요즘같이 여름에는 많은 분들이 서핑하러 나오시고 특히 처음 배우시는 분들도 많아요. 초보자분들은 해변 앞에 많이 몰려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보드 아래만 보고 가게 된다면 앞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고 그대로 그 사람을 치는 안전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시선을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멀리 바라보면서 서핑을 하시도록 하셔야 돼요. 자, 지금까지 takeoff를 보다 올바르게 하기 위해서 초보자들이 흔히 하는 실수들과 그 대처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신에게 해당하는 항목들이 있다면 꼭 집어서 연습을 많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무작정 파도를 잡아타는 것보다 한 번을 타더라도 올바르게 takeoff를 해야지 내 몸의 세포 하나하나가 올바른 자세를 기억하게 됩니다. 그리고 보통은 한두 개 이상의 실수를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한 번에 여러 가지 잘못된 부분을 고치려고 하시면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사실 한 번에 하나씩만 고치기도 어렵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어떤 순서로 내 실수들을 잡아가야 하는지 그런 부분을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세요.
혹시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정성껏 읽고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노쯔라이더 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ve been told so many times I'll fall. Trapped behind this mirror on the wall. I must break free from.